십일월 십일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 신명기 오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여호와께서 산 위 불 가운데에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매 그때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르지 못하므로 내가 여호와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지니라.
신명기는 모세의 고별 설교인 만큼 이 말씀을 직접 들었던 회중들은 모세와 함께 애굽을 탈출했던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그들의 자녀들이었습니다. 부모 세대는 이제 광야에서 죽고 없었습니다. 지금 이 설교를 듣는 자들은 호렙산에서 선포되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의 그 두려움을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그러한 세대들이었습니다. 이에 모세는 다음과 같이 강조하지요. 삼 절 말씀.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하나님과의 약속은 너희의 부모 세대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자녀인 너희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지는 약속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지요. 하나님과의 약속이 세대와 세대를 거듭해서 이어지기를 하나님께서는 바라시고 계신 겁니다. 우리 사도교회에서도 이 귀한 신앙의 유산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그 어떤 풍파가 몰려오고 유혹이 닥쳐와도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부모들에게 보여지기를 원합니다. 또한 그 모습을 보며 우리 자녀들이 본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삶의 위기가 찾아올 때에 우왕좌왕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기도하는 부모의 모습을 보면서 자녀들 역시 그 모습 그대로 기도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일을 위하여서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일 절 말씀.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지키고 행해야 합니다. 먼저는 부모가 그렇게 해야 하고 또 자녀들이 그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교회의 대외적인 활동들이 많이 축소되고 또 주일 예배, 주일 예배만 겨우 조용히 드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보일 때가 있지요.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매일매일의 일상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지키고 행하는 그러한 본을 보여주는 교육의 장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지만 아이들은 정말 보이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또 따라합니다. 요즘 시연이도 밥상머리에 앉으면 두 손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전에는 눈을 뜨고 엄마 아빠가 어떻게 하나 지켜보더니 요즘 들어서는 눈을 감는 척 하면서 저희들을 살펴봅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 정말 더욱더 조심스러워지지요. 특별히 자녀를 두고 계신 사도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오늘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녀들에게 자신의 삶으로 귀한 신앙을 가르치는 그러한 교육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